다음에 항등식을 설명할 건데, 항등식이란 그냥 항상 같은 식이라고 생각하면 돼. 그리고 문제에 뭐 모든 x에 대하여 임의의 x에 대하여 뭐 x의 값에 뭐 상관없이 그런 거 있으면은 항등식, 그게 항등식이구나라고 생각하면 돼. 그리고 뭐 나, 다항식의 나눗셈을 항등식이라고 생각하면 편, 편한데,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걸로 나눌 때 어떻게 표현했냐면, 이거는 항등, 항등식이라고 생각하면 돼. 이거 이거 곱하기 뭐 몫이 있겠지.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생각하면은 돼. 그 다음에 나머지 정리에 대해서 할 건, 말할 건데, 일단 나머지가 이거, 이건데 이걸 구하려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, 얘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이게 영이 되니까 이거 몫이 사라진단 말이야. 그래서 바로 나머지를 구할 수 있어. 그래서 이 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 대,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마이너스 대입 대입한 값이 아까 항등식으로 표현했으니까 나머지랑 같다는 소리니까, 그러니까 여기다 일 대입하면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는 소리야. 그리고 만약에 삼 차식에서 이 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일 차로 나와. 뭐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.